매일 아침 이 한 잔으로 혈압이 뚝 떨어졌어요. 당뇨 전 단계인데도 병원 안 가도 된다고요? 혹시 이런 말 주변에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나이 되면 누구나 한 번쯤 혈압 혈당 수치 때문에 걱정해 보셨을 텐데요. 특히 여성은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혈압과 혈당 모두 급격히 오르기 쉬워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고혈압이나 당뇨를 음식 조절로만 관리하려고 하세요. 하지만 혈압과 혈당은 생활습관 전체의 문제입니다. 짜게 먹는 식습관, 수면 부족, 스트레스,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 이런 습관들이 혈관과 췌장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그렇다면 약 없이도 혈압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서울 아산병원 내분비내과 보고서에 따르면 혈압과 혈당은 수면, 스트레스, 식단, 활동량의 영향을 받으며 하루 삼십 분만 가볍게 걸어도 혈압은 십에서 십오, 공복 혈당은 십에서 이십까지 낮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에서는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과 레몬즙을 마신 그룹이 사 주 후 공복 혈당이 평균 십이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즉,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몸이 확실히 반응한다는 뜻이에요. 오십오 세 주부 이정자 씨는 혈압 백오십에서 구십오, 공복 혈당 백삼십으로 약을 시작해야 할지 고민하던 중 하루 세 가지 실천법을 꾸준히 했다고 합니다. 아침 일곱 시 산책, 흰쌀밥 대신 현미잡곡밥, 자기 전 십 분 복식호흡. 삼 개월 후 병원에 갔더니 혈압은 백이십오에 팔십, 혈당은 백오로 떨어졌다고 해요. 그냥 걷고 조금 덜 먹고 잠 잘 자는 것뿐인데 몸이 먼저 반응하더라고요. 그 말이 참 와닿더라고요. 하루 실천 루틴. 아침 일곱 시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과 레몬즙 반 개. 오전 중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걷기 운동. 점심 정제 탄수화물 대신 현미, 귀리, 보리 등 잡곡밥. 오후 간식 과일 대신 삶은 콩, 오이, 달걀. 저녁 식사 여섯 시 이전 염분 줄이고 채소 위주. 자기 전 조용한 곳에서 복식호흡 십 분. 포인트 무조건 덜 먹기보다 어떻게 먹고 어떻게 쉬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단기간에 무리한 식단 조절이나 공복 운동은 저혈압이나 저혈당 증상을 유발할 수 있어요. 자가진단으로 약 중단 금지입니다. 의사 상담 후 생활습관 개선 시작하기. 특히 당뇨 전 단계인 분들은 과일도 하루 반 개 이하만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혈압과 혈당, 나이 들수록 관리가 더 중요해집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루틴만 지켜도 몸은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은 혈압이나 혈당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댓글로도 팁 나눠주세요.